들어온다.
야, 안에 하나 있네, 좀비.
봤어?
어, 씨발!
히즈 조심, 히즈 조심. 아우, 씨발.
당황하지 않고 진우가 당황하지 마.
빠따?
당황하면 죽는다.
빠따?
야, 뭔가 창문으로 넘어오는 것 같다.
빠따?
창문으로 넘어온다니까요 이거? 여기 프라이팬 있다.
커튼을 쳐, 커튼 쳐, 일단 커튼.
강대표 프라이팬 먹어 여기.
잡고 있다. 잠깐만.
안 쳤어. 야, 이 씨발, 야, 좆됐다. 야, 두 마리 들어왔는데, 우리?
아, 뭔가 씹창나는 소리가 난다?
야, 세 명 들어왔다?
아, 씨발, 빠따? 빠따? 오, 5마리, 6마리, 6마리, 씨발!
들어. 야, 밀어, 밀어, 밀어. 싸워, 싸워, 싸워. 맞서 싸워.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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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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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빠, 싸워, 싸워, 싸워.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믿어, 믿음을 가지고 싸워. 우리 지금 싸우고 있잖아, 지금.
싸워, 싸워, 밀어줘, 밀어줘.
씨발, 싸워, 싸워.
씨발, 씨발, 새끼야.
씨발려라, 씨발려라. 어, 많아, 존나 많아.
이게 개새끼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너무 많다, 쨘다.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야, 지금 누가 때리고 있어.
와줘. 와줘, 할 수 있다고.
씨발, 씨발.
어, 강제부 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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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laughs>
거기 아니야.
오! 어디야 다들!
도망쳐, 도망가, 도망가.